안녕하세요. 투자자 및 거래자 여러분. 프로젝트가 당신에게 연락되었습니다. GURU.Markets. 우리 프로젝트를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링크는 이 영상의 설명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영상에 미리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채널을 널리 알리려면 여러분의 엄지손가락이 꼭 필요합니다. GURU.Markets. 이제 회사의 현재 실적을 분석하겠습니다. AudioEye Inc, ticker, AEYE. 리뷰는 2024년 6월 2일 현재 데이터를 사용하여 작성되었습니다. 분류별 GURU.Markets 회사 AudioEye Inc 하위 카테고리에 속합니다. 소프트 인터넷, 42개 회사가 비교에 참여합니다. 이는 매우 대표적인 수치입니다. 회사에 대한 요약 정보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필요한 경우 일시 중지할 수 있습니다. 회사의 각 매개 변수를 주의 깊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 회사 시세 분류가 포함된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액세스는 완전 무료이며 무료입니다. 이 release를 귀하의 소셜 네트워크에 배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회사의 시가총액 AudioEye, AEYE, 2억 8천만 달러로 평가됨. 하위 범주 자본금은 1,540억 달러입니다. AudioEye Inc 0.182%의 점유율을 차지하며 하위 범주에 속하는 매우 작은 회사 중 하나입니다. 회사의 대차대조표 자본금은 00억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의 대차대조표 자본금은 390억 달러입니다. AudioEye, AEYE 0.012%의 점유율을 차지합니다. 증권거래소의 지분과 대차대조표 자본화를 비교하면 다음을 볼 수 있습니다. 점유된 몫 AudioEye Inc 시가총액을 평가할 때 하위 범주에 있는 것은 0.182%입니다. 장부가치는 0.012%이다. 이는 시장가치의 점유율보다 93% 적습니다. 회사의 시장 점유율 및 하위 범주의 장부가치 평가. 나쁨, 감점 1점. 연구 대상 조직의 금융부채는 00억 7천만 달러에 달합니다.
장부가치 대비 금융부채는 자본에 해당합니다. 회사의 금융부채 수준에 대한 결과, 나쁨, 마이너스 1점. 회사의 주가와 이익의 잔액은 0에 해당합니다. 하위 범주의 평균은 0입니다. 하위 범주와 비교하여 주가 대비 수익 비율을 평가합니다. 매우 나쁨, 감점 2점. 지난 12개월 동안의 이익은 마이너스 500만 달러였습니다. 향후 12개월 동안의 예상 수익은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이는 회사의 전망에 매우 부정적입니다. 하위 범주의 회사와 비교하여 미래 예상 이익을 평가합니다. 좋다, 1점. 회사의 수익 대비 가치 비율은 8.9입니다. 하위 범주 평균은 4.5이며 하위 범주 평균보다 98% 더 높습니다. 하위 범주에 있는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수익에 대한 회사의 주식시장 가치를 평가합니다. 허용 가능합니다. 마이너스 0.5점. 지난 12개월 동안의 수익은 3천만 달러였습니다. 향후 12개월 동안의 미래 수익은 알 수 없습니다. 이는 회사에 매우 나쁜 일입니다. 하위 범주 회사의 성과와 비교하여 예상되는 미래 판매 성과를 평가합니다. 나쁨, 감점 1점. 우리 분석에 관심이 있다면 구독하시고 벨을 눌러주세요. 판매 마진은 마이너스 14.8%이고 하위 카테고리 평균은 마이너스 4.2%다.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10.7%입니다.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판매 마진 평가, 허용 가능, 마이너스 0.5점. 해당 하위 범주의 직원 수에 대한 회사의 점유율은 0.148%입니다. 이는 시가총액 점유율보다 23% 낮은 수치입니다. 이는 회사 시장 가치의 불균형을 보여줍니다. AudioEye, AEYE, 아마도 재평가 쪽으로. 회사 직원 1인당 시가총액은 2,454천 달러에 달합니다. 하위 카테고리의 경우 199만 6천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 평균과 조직 성과 간의 차이는 22.9%입니다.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직원당 시가총액 추정.
견딜 수 있다. 0점. 직원 1인당 이익 금액은 0, 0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은 18.3, 0달러입니다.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18,000달러입니다. 하위 범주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개별 회사 직원당 이익 추정. 허용 가능합니다. 마이너스 0.5점. 조직의 개별 직원당 수익은 27만 7천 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별로 43만 9천 달러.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58%입니다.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직원당 판매량 추정. 허용 가능합니다. 마이너스 0.5점. 매각용 주식은 8.1%를 차지하며 하위 범주 평균은 4.8%입니다. 이것은 짧은 압착 표시입니다. 기술지표 RSI 14, 회사의 63% 수준을 보여줍니다. AudioEye Inc. 하위 범주에서 RSI 수준 14는 약 48%입니다. 기술적으로 하위 범주 증권은 다음보다 낮은 가치를 갖습니다. AudioEye, AEYE. 회사 주가의 움직임을 비교 AudioEye, AEYE 및 하위 카테고리 회사. 우리는 12개월 동안 주식이 AudioEye, AEYE 294.1%의 변화를 보였습니다. 하위 카테고리의 가격 역학 대비 마이너스 0.1%. 이것은 분명히 아무 의미도 없지만 우리는 이 사실에 주목해야 합니다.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10점 중 마이너스 6점. 하위 항목의 평균 점수는 0.4점입니다. 넓게 보면 미국 주식시장 전체를 통틀어 보면 그렇습니다. 전체적으로 주식시장의 평균 결과가 0.3포인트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회사 점수 마이너스 6점 대비 AudioEye, AEYE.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는 주문 테이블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링크는 고정된 댓글에 있습니다. 주문 테이블에는 도움말 시스템이 공개적으로 결정한 모든 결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GURU.Markets. 주문 테이블에 대한 액세스는 무료이며 무료입니다. 링크는 고정된 댓글에 있습니다. 회사의 평가에 따라 AudioEye, AEYE. GURU.Markets.
때문에 거래를 시작하세요. AudioEye Inc. 하위 카테고리에서 가장 과대평가된 회사 중 하나입니다. 2024년 4월 23일 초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주문이 개시되었습니다. Ticker ASAN. 도움말 System.GURU.Markets. 이 주문에 대해 다음과 같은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거래를 성사시키세요. 이익은 6.1%였다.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정보 및 참고 시스템을 이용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GURU.Markets. 여러분은 정말 멋진 청중이십니다.